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꽃자매만 따라해봐. 안녕하세요. 이인자, 노긴자, 김순아입니다.
오늘 소개할 키오스크는 바로 햄버거 가게 키오스크입니다. 가끔씩 햄버거 먹고 싶을 때 방문하기도 하는데요. 현금 결제일 때는 카운터 주문이 가능하지만 카드 결제일 때는 이 키오스크 기계를 이용해야만 하더라고요. 다양한 메뉴를 가진 맥도날드 키오스크, 다 같이 이용 방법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키오스크 매장에 들어서면 찾기 쉬운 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는 주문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식사 장소는 매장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불고기 버거를 선택하겠습니다. 세트로 주문하시는 게 있는데요. 저는 세트를 선택하겠습니다. 불고기 세트를 선택합니다. 저는 후라이드 감자치킨을 선택합니다. 다양한 음료가 있는데요. 저는 콜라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을 맞는지 확인하시고 장바구니에 담겠습니다. 주문 내역 확인 후 결제, 결제하겠습니다. 선택 안 합니다. 주문 완료합니다. 카운터에서 픽업을 선택하겠습니다. 결제 방법은 저는 카드 결제를 하겠습니다. 카드 결제를 할 때는 아이씨 카드를 위로 올라오게 해주세요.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제품 받는 곳에 보시면 주문 번호가 보이는 모니터가 있습니다. 음식이 준비되면 왼쪽 제공 쪽에 번호가 보이게 됩니다. 영수증 번호와 음식에 놓인 번호가 맞는지 확인 후 가져가면 됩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헷갈릴 수 있지만 천천히 이용하다 보면 능숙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꽃자매 우리도 할 수 있어. 야!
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어.
있어.
세자매만 따라해봐.
안녕하세요. 이현옥입니다.
지혜영입니다.
김민자입니다. 하루에 커피를 꼭 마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카페 키오스크인데요. 요즘은 커피뿐만 아니라 디저트까지 함께 판매해서 메뉴가 정말 다양하잖아요. 또 카페마다 키오스크가 조금씩 달라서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디야 커피 키오스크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보실까요?
저는 이제 이디야 커피 매장 키오스크 기계 앞에 서 있습니다. 매장에서 먹어요와 포장해서 갈래요가 있네요. 저는 매장에서 먹어요를 선택하겠습니다. 메뉴에는 신메뉴가 있고요. 어, 커피, 디카페인 커피, beverage 음료, 티, 에이드, 쉐이크, 아보카도, 버블밀크 티, 그리고 여러 가지 음료들이 있습니다. 저는 돌아가기를 눌러서 커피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를 선택하겠습니다. 뜨거운 커피를 먹을 것인지 시원한 커피를 먹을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뜨거운 커피를 먹겠습니다. 사이즈는 라지와 엑스트라가 있습니다. 저는 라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유료 옵션과 무료 옵션이 있네요. 유료 옵션을 눌러보겠습니다. 유료 옵션에는 에스프레소 샷, 휘핑크림, 카라멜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무료 옵션에는 에스프레소 샷을 연하게 할 수도 있고 온도를 미지근하게 할 수도 있고 물 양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적게 선택할 수도 있고요. 어, 옵션을 선택하셨다면 선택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좌측 하단에는 제가 주문한 커피가 담겨져 있고요. 수량 변경도 가능합니다. 제가 주문한 수량이 맞다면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제가 주문한 뜨거운 아메리카노 커피가 나왔 있네요. 다음을 눌러줍니다. 어, 이디야 큐알 또는 적립 방식을 선택해 주셔야라는 화면이 나오네요. 저는 이디야 멤버스가 없어서 적립 안 함을, 안 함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를 누르겠습니다. 아이씨 카드 결제 시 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면 안내 문구에 따라 천천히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영수증 출력 여부를 선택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주문 번호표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키오스크 결제가 성공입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번호표 순서에 따라 커피가 준비됩니다. 키오스크 사용이 어렵지 않죠?
커피숍마다 다양한 키오스크가 되어 있어 헷갈릴 수 있지만 천천히 들여다보면 메뉴를 찾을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요즘 식당을 가나 옷가게를 가나 키오스크로 주문, 계산을 많이 하죠. 오늘은 시니어들이 키오스크를 어떻게 쉽게 이용하는지 우리 삼별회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간 잘 지내셨죠?
네, 엊그제까지 비바람이 불더니 날씨가 무척 더워졌네요. 형님들 시원한 여름 옷 사러 한번 가볼까요?
유니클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나도 한번 같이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그럽시다. 여기 좋은 옷이 많이 진열되어 있네요.
잘 어울리는데요. 날씨가 더우니 시원한 색깔이 좋겠습니다. 이건 어때요?
아이, 참 좋으네요.
다들 옷 잘 골랐어요.
예, 잘 골랐습니다.
예.
계산하러 갑시다.
그럼 셀프 계산대로 가보도록 합시다.
좋습니다. 바구니는 여기에 놓으면 되지요?
네, 좋아요. 우리도 같이 계산해 봅시다.
여기 셀프 계산대에는 물건을 놓는 통도 준비되어 있네요. 셀프 계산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은 가지고 계신가 하는데 여기는 우리는 아니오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또는 바구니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구입한 물품의 수량과 금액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네요. 맞음으로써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구입한 물품과 스캔한 수량이 맞기 때문에 오케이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쇼핑백은 환경보호 차원에서 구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신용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결제 금액은 일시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를 단말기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이 출력이 잘 되었네요.
정말 잘 하셨습니다. 영수증 출력이 잘 되었습니다. 물건을 넣기만 하면 옷의 개수와 종류가 체크되어 계산이 된다고 하니 참 신기하네요. 어떤 원리일까요?
유니클로 셀프 계산기의 비밀은 바로 전자태그라 불리는 결제 방식입니다. 옷에 붙여져 있는 상표 태그의 무선 주파수 신호를 수신하여 물건의 정보를 읽는 방식입니다. 계산의 시간을 단축시키는 편리한 방식이라고 합니다.
알면 알수록 재밌고 편리한 키오스크.
시니어도 할 수 있다.
시원한 여름 옷 준비하러 우리도 재밌는 키오스크가 있는 유니클로로 방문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그럼 우리 오늘도 좋은 하루 보냅시다.
그렇게 합시다.
네. 이상 디지털
좀
할 줄 아는 멋진 시니어 삼별이었습니다.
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어.
세상만 따라해봐.
안녕하세요. 맏언니 이현옥입니다.
둘째 지혜영입니다. 셋째 김인자입니다. 없는 게 없다는 그곳 다이소에 왔습니다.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자주 가게 되는데요. 물건을 사고 보니 다 셀프 계산대로 바뀌었더라고요. 사용법을 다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가보실까요?
원하는 물건을 다 고르셨나요?
네.
그럼 함께 계산을 해보러 갈까요? 이제 계산대 앞에 왔습니다. 왼쪽엔 고르신 물건을 올리는 곳이고요. 중앙엔 계산대가 있습니다. 오른쪽엔 스캔 후 계산한 물건을 올리는 곳이 있고요. 어, 지금부터 셀프 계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결제 수단을 선택해 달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현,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 아이씨카드 등이 있는데 저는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겠습니다. 카드를 삽입해 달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카드는 황금색 요 표시가 있는 쪽을 먼저 이렇게 넣습니다. 봉투 사이즈를 선택해 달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종이 봉투는 한 장에 대중소 모두가 이백 원으로 나오네요. 저는 봉투 구매 안함을 누르겠습니다. 상품의 큐알코드를 스캔해 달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 큐알코드는 가격표 옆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요것도 가격표 옆에 큐알코드가 있죠. 이것은 식품류라서 바코드 계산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스캔을 다 했습니다. 다음에는 결제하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여기요. 등록하신 상품의 수량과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만약에 수량이나 금액이 맞지 않으시면 돌아가기 버튼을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맞아서 결제하기를 누르겠습니다. 멤버십 포인트 적립을 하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어, 멤버십 포인트가 있으시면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거나 멤버십 큐알코드를 스캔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멤버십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포인트 적립 안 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지금 아이씨카드를 읽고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빼면 영수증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음, 물건은 영수증과 구매한 물건의 개수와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 보면 좋겠죠.
다이소 셀프 계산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잘 따라오셨나요? 큐알코드와 바코드만 잘 확인하시면 결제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다 있다는 다이소, 쉽고 편리하게 이용해 보아요. 우리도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김병옥.
김소희입니다.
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어. 해바라기만 따라 해봐. 오늘 소개할 키오스크는 영화관 키오스크입니다. 가끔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기도 하는데 요즘은 티켓 예매부터 팝콘 구매까지 키오스크로 하더군요. 좀 더 편리한 영화관 사용을 위해 키오스크 이용 방법을 알아보러 갑시다.
티켓 박스라고 적힌 키오스크를 찾아주세요. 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티켓 구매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화관 및 예매일 변경 버튼을 눌러 영화와 예매 시간을 선택해 주세요. 관람 인원을 선택해 주세요. 좌석 선택하러 가기를 눌러주세요. 경로 고객의 경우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분증을 챙기면 좋겠습니다. 흰색으로 표시된 좌석이 예매 가능합니다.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카드 결제를 눌러주세요. 아이씨칩이 위로 가도록 카드를 깊숙이 꼽아주세요. 결제가 완료되면 티켓이 출력돼요. 티켓에 적혀있는 상영관을 보고 해당 관을 찾아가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처음에는 어렵고 헷갈리지만 천천히 하다 보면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가까운 영화관에서 재미있는 영화를 관람해 보세요.
해바라기처럼 우리도 할 수 있어.
해바라기처럼 우리도 할 수 있어.